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우리가 트롯 오디션이나 오디션을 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장면들이 있죠. 다름 아닌 예심을 통과해서 본선에 올라가서 팀 미션을 거쳐서 1대1 데스매치를 하죠. 1대1 데스매치, 또 한 곡 같이 부르기, 뭐 팀 또 데스매치, 뭐 여러 가지 이제 라운드가 있습니다만, 이번에 미스터 트롯 2는 어떤 순서에 의해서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가장 안타까운 순간에 맞이하게 되는 것은 1대1 데스매치에서 떨어져 나가는 거죠. 이때는 뭐 패자부활전도 없고 그냥 데스매치니까 죽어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둘이 겨루어서 한 사람이 지면 이제 기회가 영원히 상실되는 거죠. 그럴 때 시청자들이 가슴이 아플 때가 많아요. 너무 아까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빛을 못 보고 무대 뒤로 사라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럴 때 우리는 운칠기삼이구나. 본인이 상대방을 서로 선택을 하면서 선택을 당하기도 하고 내가 선택을 하기도 하죠. 내가 본인이 강한 상대를 고를 때는 기왕 질 바에는 용기 있게 멋있게 지자, 멋있게 패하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용기가 발동할 때도 있고, 또 상대방이 데스매치에 점을 찍어서 당할 때는, 선택을 받을 때는 만만해 보일 때 또 선택을 받을 수가 있죠. 이 두 가지 다 어떤 경우가 됐던 어쨌든 본인에게는 굉장히 타격이 크죠. 그런데 그 중에서 안성훈 씨는 정말 노래 잘하는 사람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미. 그런데 이찬원 씨하고 1대1 데스매치에서 그냥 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안성훈 씨는 원래 이제 현역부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 활동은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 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다시 다시 만회하고자 나왔습니다. 다 무너졌는 줄 알았더니 나만 무너져 있더라. 다 무너져서 그냥 상심하고 있는 줄 알았더니 다른 사람들은 그냥 그런 대로 활동을 잘 하고 있는데 나만 무너져 있더라. 그만큼 상실감이, 실망이 컸다는 얘기죠. 비에 젖은 터미널 불렀는데요. 장윤정 씨가 평하기를 그동안 안성훈 씨가 불렀던 노래하고는 다른 스타일로 노래를 해서 좋았다 평가를 받았어요. 스타일을 좀 바뀌었다는 거죠. 기대치가 있으니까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를 마스터들이나 대중들은 바라는 거예요. 먼저 번에 나와서 떨어진 사람들은 이번에는 얼마나 발전된 새로운 모습을 개발하고 영역을 넓혀서 왔느냐, 얼마나 노력을 했느냐, 그것을 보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런데 역시 안성훈 씨가 장윤정 씨의 그 기대에 부응한 것 같습니다. 혼수 상태, 작곡가 혼수 상태도 역시 안성훈 씨는 한 방이 있다. 굉장히 노래를 편하게 부르죠. 노래를 편하게 부르죠. 물론 이번에 그 실망에 실망을 거듭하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서 다음 무대를 어떻게 잘할지 모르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안성훈 씨가 비교적 결이 고운 사람이기 때문에 오버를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밋밋한 감이 있습니다. 혼수 상태는 한 방이 있다고 그랬는데 확실한 한 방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인을 좀 드러내는데, 적극적으로 드러내는데 조금 노력을 하고 용기를 가지고 샤이한 부끄러움을 좀 집어버리고, 이 안성훈 씨는 좀 부끄러움이 있어요. 소심한 거죠. 그것을 확 집어던지고 우선 보컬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또 인상도 좋지 않습니까? 되어 있으니까 이미 나라는 사람을 벗어던지고 용기를 가지고 좀 껍질을 딱 깨고 나오면 어떨까? 그러면 탑7에도 혹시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에 김성주 씨가, 저는 몰랐는데요. 이찬원 씨하고 1대1 데스매치에서 졌다고 생각을 하니까, 졌다는 정보를 줌으로써 제가 또 안성훈 씨 그 노래를 들어가서 아마 찾아보게 될 것이고요. 그 말 한마디, 이찬원 씨하고 데스매치에서 패했다는 그 말 한마디가 또 안성훈 씨에게 관심이 집중될 것 같습니다. 임영웅 씨나 이찬원 씨나 그 이름만 갖다 슬쩍 얹어도 모든 사람의 관심의 대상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안성훈 씨도 조금 노력해서 조금 적극적인 무대를, 도발적인 무대를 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봅니다. 고맙습니다.